중년, 젊었을 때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다. 중년이 즐겁다. 행복만으로 좋은 삶을 설명할 수 없다. 삶의 목적은 단지 행복해지는 것을 넘어 의미 있고 좋은 삶, 즉 웰빙을 추구하는 것이다. 긍정심리학의 아버지 마틴 셀리그만 교수는 플로리시에서 웰빙의 다섯 가지 요소를 설명한다. 긍정적 정서, 몰입, 관계, 의미, 성취의 영문 앞글자를 따서 펄마라고 부르는데, 즐거운 삶을 가져오는 긍정적 정서와 자신이 몰입할 수 있는 분야의 사람들과 공감이 형성되는 관계, 그리고 인생에 의미 있는 일을 찾고 삶을 풍요롭게 하는 성취가 플로리시한 삶이라는 메시지를 전한다. 셀리그만의 웰빙으로 가기 위한 다섯 가지 요소를 읽다 보면 인생 후반을 준비하는 중년이 행복해질 필요 요건과 잘 들어맞는다. 행복을 위한 다섯 가지 요소를 추구하는 데 있어 중년이 적기임을 알려주기도 한다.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에 서 있는 중년의 할 일은 자신의 자산을 바탕으로 하나씩 추구하는 것이다. 행복 방정식에 펜만 올려놓으면 풀리는 해법을 자신의 인생 방정식에 대입해서 그대로 따라가면 좋겠다. 중년이 되면 시간적 여유와 활용할 주변 자원과 관계도 확장되고 잘 아는 분야도 한두 가지는 생긴다. 청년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은 부족할지라도 그동안 쌓아온 경험에서 녹아오는 기술과 관심 분야를 잘 다듬고 빛을 낼 수도 있기에 현실성 있게 군더더기가 빠진 알맹이로 승부할 수 있다. 주부 이십 년 차쯤 되면 냉장고 속 재료들로 할 수 있는 음식을 쉽게 구상할 수 있다. 결혼 초 반찬이나 국 하나를 만들려면 요리책을 뒤적이고 그러다 보면 다양한 메뉴에 빠져서 시간은 시간대로 빼앗기고 장을 보는 시간도 오래 걸렸다. 완성된 음식도 썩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많았다. 가끔 친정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재료나 양념을 얼마나 넣는지 물어보면 들려오는 말은 매한가지. 적당히 넣어 라고 진심을 담아 전하신다.
세월의 흐름만큼 투하한 양념의 양이 쌓아올린 손의 감각은 이론으로도 지식으로도 따를 수 없다. 중년의 요리가 그럴까? 성공과 실패를 겪은 경험과 노하우가 있는 중년은 어떤 레시피도 자신의 스타일로 만들어낼 수 있다. 냉장고 속 재료들로 빨리 완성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음식을 만들고 싶은가이다. 잘할 수 있고 하고 싶은 음식을 정하기만 하면 되고 냉장고 속 재료가 충분치 않다면 필요한 것을 더 구하면 된다. 원하는 음식이 정해졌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만들기만 하면 된다. 축적된 실력과 노하우로 빠르고 적절하게 적당히 넣고 버무리고 국물을 깊이 우려내어 완성한 음식들로 한상 가득 차려놓은 성취감을 만끽해보자. 중년은 즐겁다. 특히 젊게 살아가는 요즘 중년은 아름답다. 좌충우돌 청년기를 지나고 육아에서 어느 정도 해방되고 직장이나 일에서 경험치를 쌓아올린 중년은 인생 후반을 위해 오롯이 자신의 꿈을 꾸며 달린다. 젊음이 부럽기도 하지만 젊기에 겪어야 할 선택지와 어려움을 모두 지나온 유경험자의 여유와 안목은 미래를 열어가는 열쇠를 쥐고 있기에 한결 여유롭다. 타인의 시선이나 부모의 희망 앞에서 자신을 편집할 필요 없이 자율의지에 따르면 된다. 마틴 셀리그만의 말처럼 웰빙의 다섯 가지 요소를 충족해 가다 보면 행복은 어느 결에 내 곁을 걷고 있을 것이다. 중년 새내기에서 지혜로운 어른 중년으로 나아가고 싶다. 중년으로 태어나는 중입니다.